야, 샷! 아, 이게 근데 세 명을 확 그렇게 쉬는구나. 사람이 뭐 요면.
너무 외롭잖아.
아니 근데 괜찮아. 우리 우리 팀 태호 형 아니까 괜찮아.
거기 한 명이 시간을 아니 그건 아닌데 그 한 명이 우리의 축구 시간을 고려하지 않아.
한 명이라면 누굽니까?
그 저기라네.
아, 권태형 아예 그 워치로 돌리고 있더라고.
왜 정확한 거야? 나이스.
음, 권태형 먼저 끝내면 삼십 초 남았다고 뭐라 해.
차 아니야, 차? 아, 차 아닌 것 같아. 오늘 식탁 보완인데 이 아저씨가
사람의 인권을 포기하지 말라고요.
아니 얘는 뭐 자유롭게.
쟤 뭐해? 와우! 쟤 뭐해? 와우!